안녕하세요. Test Qube Math 팀의 김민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디지털 SAT 수학에서 800점 만점을 노리는 분들께 꼭 필요한 핵심 전략 팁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미 디지털 SAT 수학 시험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대한민국 수능 수학에 비하면 전체적인 난이도는 확실히 낮은 편입니다. 그런데도 실제로 전 세계 응시자 중 수학 만점자는 약 1%, 700점 이상도 10%가 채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한국에서 수학을 공부해 오신 분들 중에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해요. 어? 이 정도면 나 그냥 한국 수학 실력으로도 만점 각인데? 그럼 미국 상위권 대학도 문제 없겠네? 이 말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디지털 SAT 수학은 수능처럼 복잡한 공식이나 계산력을 요구하진 않지만 문제를 읽고 파악하는 독해력, 작은 실수 하나, 시간 관리 실패 때문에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디지털 SAT 수학 시험에서 사용할 수 있는 꿀팁 및 시험 때 공식적으로 사용되는 데스모스 계산기 소프트웨어 활용법을 중심으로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실전 전략들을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이번 영상은요, 디지털 SAT 수학 섹션에서 기초 개념이 부족하거나 실전에서 점수가 잘 나오지 않는 분들께 좀 더 효과적으로 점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실전 전략들과 팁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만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번 영상의 내용은 수학 개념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설명하거나 전체적인 수학 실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키는 수업이 절대로 아닙니다. 특히 이 영상은 개념을 정밀하게 증명하거나 깊이 있게 다루기보다는 디지털 SAT 시험에서 마주할 수 있는 특정 고난도 문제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기 위한, 즉 실전 전략, 최종 정답보다 효율적으로 도출한 방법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따라서 이 영상을 통해 뭐 꿀팁을 배웠다고 여러분들이 수학 영재가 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기초 개념 정리와 연산력 훈련을 함께 병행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은 그런 학습 과정을 보완하는 시험 직전 점수 상승용 전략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번. 간단한 숫자 대입해보기. SAT 수학에서는 가끔 두 수식의 구조적인 유사성이나 패턴을 활용해서 정답을 빠르게 찾는 문제들이 출제되곤 해요. 그럼 바로 여기 있는 예시 문제를 함께 풀어보실게요. 이 문제 같은 경우 원래는 두 수식의 공통으로 등장하는 b분의 a 항을 인수처럼 활용하면 빠르게 정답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패턴이 바로 눈에 들어오지 않거나 두 수식의 구조적 유사성을 파악하기 어려우신 경우라면 조금 더 직관적인 접근 방법을 써보는 것도 충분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각 변수에 간단한 숫자를 임의로 대입하면서 나머지 변수의 값을 하나씩 천천히 구해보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a를 1이라고 가정을 하면 a에다 1을 대입시키면 b분의 4는 6.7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를 통해 우리가 b는 6.7분의 4라는 걸 바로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식으로 넘어와서 A랑 B에 우리가 각각 계산한 값들을 대입을 시키면 1 나누기 6.7분의 4n는 26.8, 6.7 나누기 4n는 26.8, 4n는 6.7 나누기 26.8, 4, 이 분수를 약분하면 4분의 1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의 n은 16분의 1이라는 걸 바로 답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특히 복잡한 구조를 한눈에 보기 어려울 때 효과적이에요. 게다가 SAT 수학에서는 대입한 값에 따라 정답이 달라지는 다중해답 주관식 문제가 거의 출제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대입하는 전략은 오답 위험 없이 확실하게 정답을 검증할 수 있는 안전한 보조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패턴이 잘 안 보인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그럴 땐 과감하게 이 대입 전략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번 모든 선택지를 직접 대입해보기. 말 그대로의 전략입니다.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에 맞는 정답을 찾는 객관식의 문제의 경우 이론적으로 풀이가 복잡하거나 접근이 애매하다고 느껴지면 그냥 A번부터 하나씩 직접 변수에 대입해보며 검증하는 방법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객관식 문제는 구조적으로 정답이 하나만 존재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일일이 대입하는 방법도 분명히 유효한 전략입니다. 물론 사실 노가다 같이 다소 번거롭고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SAT 수학은 만점을 위해서라면 허용된 모든 방법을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시험입니다. 특히 시간이 남는 상황이거나 문제를 이론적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문제는 이 치트키가 확실한 정답 도출 방법이 될 수 있으니 객관식 문제에서 애매할 땐 그냥 모든 답을 다 대입해보고 안 되는 건 소거하면서 답을 맞춰보세요. 그럼 이 문제를 예시로 한번 볼게요. 즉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FK가 3K랑 값이 똑같을 때 이때 알맞은 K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즉 여기서 A부터 D까지 다 옵션이 있잖아요. 그럼 이걸 일일이 다 하나씩 대입해보면 됩니다. A번부터 있는 이 5분의 59부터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절대값 59 빼기
2 곱하기 59분의 5.
이거를 직접 계산해 보시면 마이너스 35.4의 절대값, 즉 35.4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게 우리의 FK 값이겠죠? 자, 근데 우리가 아까 K를 얼마로 설정했었죠? 9분의 59로 설정했죠? 이걸 계산기에 대입해 보면 약 11.8이 나옵니다. 어? 근데 이제 3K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K의 값이 11.8이면 3K의 값은 11.8 곱하기 3, 즉 35.4가 나오죠.
이 문제는 운이 좋게도 A에 있는 답을 한번 대입해 보니까 바로 답이 나오네요. 그러면 이 문제의 답은 바로 A를 고르시면 됩니다. B, C, D에 괜히 시간을 소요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러면 이제 운이 좋은 거고요. 만약에 이제 혹시라도 답이 D가 되면 이제 시간이 소요되는 거겠지만 뭐 그건 감수를 해야겠죠. 데스모스 팁을 본격적으로 소개하기 전에 혹시 Desmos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Desmos는 실제 디지털 SAT 시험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식 계산기 소프트웨어입니다. 단순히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함수식을 입력하면 그래프로 그려주는 강력한 기능도 있어서 이 도구만 잘 활용해도 훨씬 더 쉽고 효율적으로 SAT 수학 문제들을 풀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Desmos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치트키를 함께 알아가 보겠습니다. 1번 방정식의 해, 최대점, 최소점들은 항상 Desmos로. 디지털 SAT 수학에서는 기본적인 1차식, 2차식 문제부터 시작해서 해, 교점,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들이 정말 자주 출제됩니다. 이런 문제들을 직접 손으로 풀게 되면 전개하랴, 이항하랴, 계산을 하랴 이런 과정들이 복잡해지면서 실수할 가능성도 함께 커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에서 지문의 방정식이 직접 제시되고 특정 값을 묻는 구조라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그냥 Desmos 계산기에 입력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Desmos의 식을 입력하실 때는 변수를 x로 바꿔서 그대로 타이핑만 해주시면 되고요. 입력과 동시에 그래프가 자동으로 그려지면서 해, 교점, 최대값, 최소값 같은 핵심 정보들도 바로 표시됩니다. 입력 자체만 정확하다면 Desmos는 계산 실수 없이 항상 정확한 결과를 보여주는 안정적인 도구라서 복잡한 문제에서도 오류를 완전히 차단하고 문제풀이 시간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단순 계산 문제처럼 보여도 그래프로 해석이 가능한 구조라면 꼭 Desmos 활용을 고려해보세요. 그럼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할까요? 이 문제를 예시로 볼게요. What value of t is the solution to the given equation? 즉 우리의 해 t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바로 Desmos로 들어가셔서 t를 x로만 변환을 해주시고 식을 그대로 옮겨 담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우리가 딱 이 방정식을 이 Desmos에 대입했을 때 우리의 해를 딱 알려주죠. 지금 보니까 해가 좌표가 x는 마이너스 22, y는 0이네요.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t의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제에서 t를 x로 변환시켰으니 따라서 저희의 답은 마이너스 22가 되겠습니다. 2번 연립 방정식도 Desmos로. 디지털 SAT 수학에서 또 가장 자주 등장하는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연립 방정식 문제입니다. 특히 연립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유형에서는 Desmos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솔직히 요즘 누가 번거롭게 이항하고 변수를 바꿔 대입하고 연립 방정식을 푸나요? 그냥 Desmos의 키보드 몇 번 딱딱딱 치고 딸깍 한 번 해결되는 건데요. 뭐. 주어진 연립 방정식에서 각 방정식을 Desmos에 입력하면 두 직선 혹은 두 그래프가 자동으로 그려지고 교점도 자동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 교점의 좌표 자체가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 만약 계산 실력이 진짜 자신이 없으시다면 그냥 처음부터 Desmos를 활용해서 이 해를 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반대로 본인의 계산 실력이 탄탄한 학생들이라도 Desmos로 검산을 병행하면 정답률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 연립방정식 문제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이 문제에서는 이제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x, y였을 때 30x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일단 먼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연립방정식 이 두 식을 그냥 Desmos에 그냥 대입을 해주세요. 첫 번째 식 5y는 10x 더하기 11, 그리고 두 번째 식 이 마이너스 5y는 빼기 21. 이렇게 우리 연립방정식을 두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립방정식에서의 해는 두 그래프의 교점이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우리의 교점은 이 0.66667, 즉 분수로 환산하면 3분의 2가 되겠죠. 자, 이것이 우리의 x값입니다. 하지만 우리 문제에서는 x를 구하라는 게 아닌 30x를 구하라고 이제 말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 함정을 조심해가며 여기다가 곱하기 30을 해주면 이렇게 답이 20이 딱 나오죠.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20이 되겠습니다. 3번 같은 수식 구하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디지털 SAT 수학에서는 방정식뿐만 아니라 일반 수식 문제도 쉽게 풀 수 있다는 사실. Desmos는 사실 단순히 방정식만 처리한 게 아니라 수식 안에 변수를 x로 바꿔서 입력하면 자동으로 함수처럼 인식해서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정말 유용하죠. 예를 들어 이런 이 문제처럼 복잡한 유리식의 문제가 나왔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문제에서는 이 유리식과 똑같은 식을 구하라는 질문입니다. 물론 정석대로 이제 공통분모를 구해서 통분을 하고 정리를 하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 좀 어려운데 자신이 없는데 싶을 때는 과감하게 그냥 각 수식을 Desmos에 하나씩 입력해서 서로 같은 그래프가 나오는지 비교하는 방법도 충분히 정답을 찾는데 도움이 됩니다. 전에도 말씀했지만 SAT는 객관식 문제에서 하나만 정답이기 때문에 그래프의 비교 기능만 잘 활용해도 계산할 필요 없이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우선 처음에는 이 주어진 이 식, 메인 유리식을 먼저 Desmos에 그려놓습니다. 식이 맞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네, 맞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A부터 D 일일이 하나씩 다 대입을 해서 그래프 모양이 똑같이 나오는지 확인해 주는 겁니다. 먼저 A를 대입해 보면요. A의 경우 우리의 초록색 그래프가 기존의 파란색이랑 다르게 나오죠? 그럼 A는 틀린 겁니다. 그 다음에 B를 한번 대입해 볼까요? B도 역시 다르게 틀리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도 다르게 나오죠? 따라서 C는 틀렸으니 이러면 답이 D일 확률이 높겠죠? 확인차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D, 이 빨간색 그래프가 원래 기존에 주었던 파란색이랑 똑같은 그래프로 나왔네요. 따라서 이 주어진 이 식과 똑같은 식은 이제 D, 즉 D가 정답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쉽죠? 단, 이런 문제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런 문제는 변수 개수가 하나일 때만 적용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이 문제 보시면 변수가 다 x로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문제 같은 경우 중간에 뭐 y나 z나 다른 변수들이 섞여 있다. 그러면 이 방법이 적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조심하세요. Desmos는 단순히 그래프만 그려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수치 계산도 정확하게 처리해주기 때문에 삼각함수의 공식이나 성질 자체를 잘 몰라도 문제에 제시된 식을 그대로 입력하면 빠르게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문제는 이제 일일이 하나 타이핑하는 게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찍어서 하는 것보단 그래도 정확히 푸는 게 더 나으니까요. Desmos를 확실하게 계산해서 맞추는 게 훨씬 더 좋은 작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부지런하면 정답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4번. 조건에 맞는 분위 찾기. Desmos가 정말 강력한 도구인 이유는 단순히 해나 그래프의 교점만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 맞는 상수를 구하는 문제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함수가 특정한 x값에서 특정한 y값을 갖거나 그래프가 어떤 지점을 정확히 지나야 한다 같은 조건이 주어졌을 때 Desmos에 해당 식을 입력하고 그 조건을 함께 적용해보면 자연스럽게 해당 조건들을 만족하는 상수값을 시각적으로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복잡한 대입과 계산 없이도 그래프를 통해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누군가한테는 이 방법이 훨씬 더 시간이 더 절약이 되고 실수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이 문제를 예시로 볼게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A line with an equation 2y equals 4.5 intersects a parabola at exactly one point. 즉, 우리의 선형식인 2y는 4.5가 parabola, 즉 곡선, 이 해당 식의 곡선과 한 점에서 교점을 이룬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때 b가 positive constant, 양의 상수일 때 b의 값을 구하라는 거겠죠. 이 문제를 그럼 어떻게 접근을 하냐? 우선 이 문제에 나오는 식들을 다 Desmos에 입력을 해줍니다. 이게 우리의 선형식이고요. 2y는 4.5. 그 다음에 우리의 곡선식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bx를 넣어줍니다. 자, 일단 이 식을 이렇게 넣으면 여기 add slider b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 b를 눌러주시면 이 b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스케일이 나옵니다. 즉, 제가 이 b를 값을 얼마로 설정하냐에 따라 이 곡선, 이 초록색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b가 양의 상수라는 걸 이미 말씀했으니 우리는 양수 쪽으로 이동을 슬슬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이동하다가 어?
딱 이 순간 그래프를 확대해서 확인해 보시면 우리의 초록색 곡선이 이 파란 선이랑 한 점에서 교점을 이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때 b의 값이 얼마냐? B의 값이 6, 양의 상수이 6이니까 따라서 이 문제는 바로 답이 6이라는 걸 도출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조금 시력이 조금 좋아야 되고 중간중간에 확대하면서 확실하게 확인할 필요도 있지만 계산에 확실치 않으면 이 방법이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겠죠. 아까 본 문제를 바탕으로 Desmos는 단순히 계산기 그 이상입니다. 문제 상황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조건을 만족하는 값을 빠르게 역산할 수 있는 도구라는 점에서 정말 강력합니다. 복잡하게 대입하거나 계산하지 않아도 그래프만 잘 활용해도 정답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5번. 함수 기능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Desmos를 사용할 때는 단순히 식을 입력하는 것보다 fx는 땡땡땡의 형태로 함수를 먼저 정의해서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예를 들어 함수를 fx로 정의해두면 함수의 평행이동, 함수 간 사칙연산, 그래프 형태 변화, 그리고 특정 값을 대입해서 함수를 구하는 작업까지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fx가 해당 식으로 주어졌을 때 또 다른 함수 g는 기존 fx에서 x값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문제입니다. 저희가 만약에 이 문제를 그냥 원래 푼다면 모든 x에다가 다 x 빼기 1을 대입하면서 새로운 식 g의 x를 구하겠죠. 하지만 Desmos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우선 처음에 주어진 fx를 입력해 줍니다. 이게 저의 기존 fx의 식입니다. 자, 근데 g의 x는 아까 문제도 보셨지만 fx 빼기 1이라는 조건을 달아줬습니다. 저희는 이미 fx에 대한 정보를 이미 입력을 했기 때문에 fx 빼기 1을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바로 우리가 입력했던 fx를 바탕으로 새로운 그래프 gfx를 그려줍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g의 x가 x-intercepts at a0, b0, and c0, a의 0, b의 0, c의 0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빨간색 g의 x를 보시면 x절편이 어디에 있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그리고 0의 위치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a, b, c 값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0이라는 걸 바로 유추할 수가 있고
이 세 값을 다 더하면 그냥
마이너스 9가 나오기 때문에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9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일일이 숫자나 문자를 직접 대입하면서 계산하다 보면 작은 실수 하나로 전체 풀이가 틀어진 경우도 생기곤 하죠. 그래서 Desmos에서는 꼭 fx의 형식으로 먼저 함수를 정의하고 나서 계산하거나 검토하는 방식이 더 빠르고 정교하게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6번.
테이블 활용하기. 디지털 SAT 수학에서는 주어진 함수식을 바탕으로 독립변수인 x 그리고 종속 변수인 fx의 테이블을 완성하는 문제들도 자주 출제됩니다. 이런 문제를 풀 때 매번 x값을 하나씩 대입해서 fx 값을 계산하는 방식도 가능하긴 하지만 실수도 생기기 쉽고 생각보다 시간이 꽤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이럴 때 정말 유용한 기능이 바로 Desmos의 테이블 기능입니다. 함수식을 Desmos에 입력한 다음 테이블 모드를 키면 원하는 x값만 입력해도 Desmos 자동으로 종속 변수 fx의 값을 계산해서 보여줘요. 특히 실전에선 시간 관리가 중요한 만큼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하는 것이 고득점으로 가는 핵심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예로 볼게요. 주어진 이 함수식은 q의 x는 32 곱하기 2의 x승이고 이 문제에서는 해당 테이블들 중 어떤 테이블이 이 x와 q의 x의 관계를 올바르게 나타냈느냐는 걸 물어보고 있죠. 지금 보시면 x 값들은 다 마이너스 1, 0, 그리고 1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올바른 걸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이 문제를 한번 직접 Desmos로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주어진 함수 q의 x를 먼저 함수식으로 먼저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새로운 칸에서 플러스를 누르고 보시면 여기 테이블 기능이 있습니다. 이 테이블 기능에서 x를 유지시키되 이 y 쪽에 q의 x를 대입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각각 x 값에 우리가 필요한 마이너스 1, 0, 1을 대입하면 자동으로 저희가 사전에 입력했던 q의 x 함수를 바탕으로 바로 테이블 형태로 계산을 해주죠. 여기서 알려준 테이블 바탕으로 이제 비교를 하면 되겠죠. 우리가 원한 값은 16, 32, 64. 문제로 돌아가 보면 16, 32, 64. 여기 옵션 D에 있네요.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바로 그냥 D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SAT 수학 만점을 받기 위한 핵심 전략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치트키는 실제로 수많은 고득점자들이 활용해온 검증된 전략이니 꼭 복습하시고 자신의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물론 이 꿀팁들을 보면서 이게 정말 수학 실력을 평가하는 시험이 맞아? 라고 의문이 드실 수도 있고 좀 더 과장해서 현타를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디지털 SAT 수학은 우리나라 수능과는 다르게 수학적 사고력뿐만이 아니라 학업 수행 능력, 즉 academic readiness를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따라서 단순한 계산 실력보다는 Desmos 같은 이런 소프트웨어 도구들을 얼마나 전략적으로 활용하는지, 그리고 수학적 독해 능력을 바탕으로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접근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점에서 익숙하지 않거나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는 디지털 SAT의 평가 방식에 적응해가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팁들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치트키는 일시적인 도구일 뿐 수학 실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키진 않습니다. 간혹 치트키가 통하지 않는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며 실력을 길러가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훨씬 효과적입니다. 평소에 꾸준히 실력을 쌓고 상황에 맞게 Desmos 전략들을 유연하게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도 디지털 SAT 수학 800점 쉽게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디지털 SAT 수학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아직 실전 연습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신다면 테스트큐브에서 제공하는 디지털 SAT 맞춤형 실전 모의고사 및 인강 해설 자료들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테스트큐브 링크는 아래 URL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